어? 이대로 막대과자 게임 하실?
안 됩니다.
된다.
안 됩니다.
된다. 스모크 치즈맛 쿠키 짐이 된다 하지 않았더냐?
골드치즈 쿠키님!
둘이 어쩜 이리 반대로 똑같냐. <laughs> 둘 다 그만. 그냥 좋아요 2000개 넘으면 하는 걸로 하죠.
<laughs> 그래, 그래.
안 돼!
<laughs> 쟤 왜 이리 놀라.
잡았죠?
특별히 아몬드 들어간 걸로 준비.
뭐? 이것 놔라! 놓지 못해! 골드치즈 쿠키, 처음부터 이러려고! 무슨 힘이 팔이 안 움직이잖아!
여기 있습니다, 어르신.
이야!
아니, 막대과자 게임하라고. <laughs>
모래 머리를 쳐박아!
쿠키런 킹.
박아 박아 박아!
이런, 또 사건 신고가.